안녕하세요, 나리입니다. 제 간단한 소개를 드리자면 3년차 20대 직장인, 월급 80% 선저축, 부모님과 본가 거주, 출퇴근 대중교통 이용하는 짠순이 직장인입니다. 수입과 지출을 파악하고 과소비를 줄이고자 매월 소비를 기록하는 중이에요. 날씨가 갑자기 쌀쌀해졌죠. 일교차가 크던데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9월은 추석 연휴가 있었어서 왠지 시간이 빠르게 지나간 것 같아요. 또 마침 저랑 제 남자친구 생일이 모두 9월이어서 축하 파티도 하고 둘이서 강원도 속초로 2박 3일 여행도 다녀오고 가족들이랑 연휴에 당일치기 여행도 다녀오고 이벤트 당첨으로 한강공원 페스티벌도 다녀오고 친한 커플끼리 더블 데이트도 두 번이나 하고 여기저기 열심히 놀러다니면서 도파민 뿜뿜했던 한 달이었어요. 그만큼 소비도 많았지만 저축 200만 원은 꼭 지킨 한 달이었어요. 저축 금액으로는 우리은행 청년도약계좌 70만 원, 신한은행 청년저축왕 30만 원, K뱅크 주거래 우대 자유적금 100만 원, 미래에셋 네이버페이 CMA 파킹통장 10만 원으로 총 210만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의 네이버페이 CMA 통장을 개설했고 매월 10만 원씩 모아보려고 해요. 자세한 내용은 총 정리할 때 칭찬할점에서 소개할게요. 이번 달부터 10만 원은 비상금으로 따로 빼서 저금을 하려고 해요. 생활을 하다 보면 예상치 못하게 큰 돈이 들어가는 경우가 생기더라고요. 그때를 대비해서 입출금이 자유로운 파킹통장에 꾸준히 저축을 하려고요. 고정지출료는 27만 410원입니다. 통신비 34,200원, 교통비 52,000원, 엄마 용돈으로 10만원, 플로 이용권으로 110원, 가족여행 모임 통장으로 2만원, 네이버페이 플러스 멤버십으로 4,100원, 해외여행 커플 통장으로 5만원이 들었습니다. 구독 결제에 변동이 있었어요. 기존에 카카오 이모티콘 무제한으로 6,900원을 사용하고 있었는데 이를 해지를 했고 네이버페이 플러스 멤버십 구독 4,100원을 시작했네요. 또 멜론 이용권 8,690원을 해지하고 첫 달 이벤트와 SKT 할인을 받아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플로를 신청했어요. 이번 달에는 110원이 나가고 다음 달부터는 5,530원이 나갈 예정이에요. 점심 식비로는 16만 910원이 들었습니다. 한 달에 한 번 정도 점심시간이 2시간인 날이 있어요. 예전부터 가보고 싶었던 브런치 맛집이 있어서 팀원들과 방문했고 연어 샐러드 오믈렛을 먹었네요. 이날은 18,000원으로 과소비를 하기도 했어요. 회사 근처에 37.5라고 브런치 레스토랑이 있는데 가격대가 1만원 중후반대로 굉장히 비싼 편이에요. 리코타 치즈 샐러드를 먹었는데 15,500원 정도 하더라고요. 그동안 앱테크를 하면서 모았던 서울페이로 할인을 받았고 8,910원에 먹을 수 있었네요. 9월 마지막 날에는 도시락도 싸와서 식비 절약도 했답니다.
데이트로는 17만 4,100원이 들었습니다. 이슬라이브 페스티벌에서 26,700원, 하남 수산물 시장에서 킹크랩을 먹었고 12만원, 속초 양양 여행으로 27,400원이 들었습니다. 지난 가계부 영상에서 이슬라이브 페스티벌 티켓을 구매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재밌게 다녀왔네요. 내부 푸드코트에서 음식을 사 먹을 수 있었지만 가격이 좀 비싸서 비용을 최소화하기 위해 도시락을 준비해갔네요. 그래도 주류나 음료는 주문을 해야 하는 부분이라 그 부분은 비용이 발생했어요. 저희 커플은 생일이 일주일도 차이가 나지 않아서 따로 선물은 하지 않고 맛집 탐방을 하는 편이에요. 둘 다 해산물을 좋아해서 수산시장에 있는 킹크랩을 먹으러 갔어요. 킹크랩 작은 게 22만원 정도였는데 상차림 비용까지 합치면 꽤 나오더라고요. 그래도 기분 좋게 생일을 보낸 것 같아요. 속초 양양으로 2박 3일 여행을 다녀왔어요. 숙박, 음식, 체험 모두 협찬을 받아서 투어 형식으로 이동을 했고 중간중간 택시, 편의점, 휴게소 비용으로 27,400원을 사용을 했네요. 약속 모임으로는 11만 3천원이 들었습니다. 잠실 브런치 카페에서는 27,400원, 군자 포케이올드에서 13,600원, 잠실에서 저녁 식사 한강 유람선까지 포함을 해서 72,000원. 이번 달에는 3번의 약속이 있었는데 동생 커플과 처음으로 더블 데이트를 했어요. 저는 평소에 동생이랑 친하게 지내는 편인데 희한하게 동생한테 쓰는 돈은 전혀 아깝지가 않더라고요. 또 동생 여자친구가 대학원생이어서 만나면 제가 다 돈을 내는 편이에요. 누나 언니가 사주는 밥 맛있게 먹는 게 막내들의 특권인 것 같아요. 잠실에서 저녁 식사를 했고 한강 유람선을 탔는데 일부는 협찬을 받아 이용을 했고 차액 결제를 해서 4인이서 72,000원을 소비를 했네요. 꾸민 비용으로는 16만 9,800원이 들었습니다. 위드윤에서 홀터넥 멜란지 핑크 버터옐로우, 가을 겨울 치마 블랙 카멜을 샀고 약 27,000원 할인을 받아서 70,040원. 올리브영 세일 때 비타C 세럼, 비타C 아이패치, 클렌징 폼을 샀고 50,230원. AH 패밀리 세일을 통해 선크림 57ml를 샀고 11,500원. 엘로에 팡팡 빅 선쿠션을 샀고 네이버페이 1,670원을 할인받아 17,130원. 나무 팩토리에 고주파 전동 마사지기 괄사를 샀고 20,900원. 9월 초부터 벌써 쌀쌀한 바람이 부는 게 가을이 실감나더라고요. 쇼핑몰에서 가을맞이 세일을 하길래 직장 출근할 때 편하게 입기 좋은 클래식한 디자인으로 옷을 몇 벌 구매했네요. 사실 작년 가을 겨울부터 사고 싶은 디자인이 있었는데 그걸 기억해두었다가 이제서야 샀네요. 저는 왠지 그 계절에 맞춰 옷을 사면 아까운 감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가을 옷은 보통 가을이 오기 전 말복 지난 여름부터 사는 편이에요. 이때쯤이면 쇼핑몰에서 세일도 많이 하고 기분 좋게 계절을 맞이할 수 있더라고요. 지인 찬스를 받아서 AHC 패밀리 세일 제품으로 선크림 57ml를 샀네요. 선크림은 아침 저녁으로 발라서 평소에 많이 쓰고 가격도 은근 비싼 편이라 저렴하게 쟁여둘 수 있을 때 많이 사두는 편이에요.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괄사를 거의 1년째 쓰고 있는데 크기가 작기도 하고 바꿔보고 싶어서 전동 마사지기를 구입을 했어요. 카카오톡에서 처음 받고 3만원대였는데 네이버 최저가로 20,900원에 구입을 했네요. 생활 건강으로는 96,590원이 들었습니다. 뮤토웨어에서 요가복 브라탑과 요가 양말을 샀고 33,110원, 낫또 24개 입에 21,680원, 사무실 등받이 쿠션으로 19,900원, 벌레 물림 약으로 6,000원, 닥터 랩노쉬에서 애사비 1+1으로 샀고 두 박스에 20호로 15,900원. 이번 달부터 거의 2년 만에 제대로 된 요가 운동을 시작했네요. 예전에는 괜히 비싼 브랜드에서 요가복을 사곤 했었는데 사실 운동을 몇 번 하다 보니 어떤 옷인지는 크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지만 퀄리티가 높은 제품을 찾기 위해 후기를 꼼꼼하게 살펴봤고 뮤토웨어라는 쇼핑몰을 발견했어요. 여기서 브라탑 2개와 요가 양말 2개를 3만원대에 구입을 했어요. 이 정도면 정말 값싸게 구매한 편이더라고요. 제가 키가 작은 편이라 사무실 의자에 앉으면 허리가 C컬로 구부러지는 것 같아서 요 며칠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삶의 질 수직 상승템으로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잘 사용하고 있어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씩은 애사비를 주문해서 먹고 있는데 브랜드마다 이벤트 행사 기간이 있다 보니 이번엔 다른 제품을 구매를 해봤어요. 다이어트 간식으로 유명한 닥터랩노쉬에서 1+1 행사를 하고 있어서 20호에 15,900원으로 한 개당 1,000원도 안 하는 가격으로 저렴하게 구입을 했네요. 기타로는 15만 5,952원이 들었습니다. 접이식 의자 2개에 26,800원, 차량 방향제 선물로 75,780원, 무아스에서 나온 고속 무선 청정기로 네이버페이 7,828원을 할인받아 21,972원, 피부과 비용으로 23,700원, 초경량 돗자리로 5,700원, 시우 세척사과로 2,000원, 페스티벌 갔을 때 쓰려고 접이식 의자를 급하게 샀어요. 두 개에 26,800원인데 피크닉을 좋아하는 저희 커플에게 필수템이에요. 이거 없었으면 잔디밭에 오래 못 앉아있을 것 같아요. 아이폰, 아이패드, 애플워치, 에어팟을 사용하다 보면 충전선이 요란하게 꼬일 때가 많더라고요. 세 가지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고속 무선 충전기를 구입을 했는데 무두둥까지 되는 기능이 있어 아주 만족스럽게 사용 중이에요. 가을 모기가 무섭다더니 어렸을 때부터 피부가 약했는데 종아리 있는 부위에 피부가 크게 달아올랐어요. 며칠간 약국에서 산 연고를 발라도 나아지지가 않아서 피부과를 방문을 했어요. 먹는 약과 바르는 연고를 처방받고 회복 중에 있네요. 협찬으로는 344만 4,900원이 들었습니다. 닭가슴살로 4만원, 주비스 다이어트 2주 체험으로 190만원, 칫솔 치약 세트로 26,000원, 두범 스킨케어 5종 세트로 20만원, 보조 배터리 3만원, 마라 샹거 건대입구 매운 향수 4만원, 미용실 볼륨 매직 중단발 레이어드 컷으로 25만원, 구강 스프레이로 8,900원, 속초 여행으로 2박 3일 숙소와 맛집 액티비티까지 70만원, 닭가슴살 20개 입에 5만원, 잠실 한강공원에서 달빛 뮤직 크루즈 5만원, 송리단길에 있는 슈퍼모어에서 5만원, 남양주 묘적계곡에 있는 아르페지오에서 10만원. 최근에 자기관리에 관심이 생기면서 다이어트, 미용실, 화장품 협찬을 받아보았네요. 사실 제가 블로그에 제 얼굴을 노출하는 것에 거부감이 있다 보니 평소에 화장품 협찬은 잘 안 받는 편인데 스킨케어만 유지하는 비용도 만만치가 않더라고요. 평소에 색조 화장은 하지 않지만 피부 케어는 매일 하다 보니 한 달에 고정 지출이 계속 생기는 건 당연한 것 같아요. 그래서 화장품 협찬을 받았고 아주 만족하며 사용하고 있어요. 또 평소에 다이어트에 관심이 많은데 마침 주비스 체험을 해볼 기회가 생겨서 2주일 동안 총 6회를 진행을 해보았네요. 원래 비싼 줄은 알고 있었지만 2주에 무려 190만 원이 조금 넘는 가격이더라고요. 내돈내산으로는 절대 못할 것 같은데 받고 나니 확실히 건강해지는 느낌이고 체지방 감량에도 성공을 했어요. 제가 한 달에 한 번은 식당 협찬을 받아서 가족들과 맛있는 걸 먹으러 가곤 하는데 이번엔 남양주에 있는 묘적계곡 옆에 아르페지오라고 고추장 삼겹살 맛집을 알게 되었어요. 계곡뷰가 정말 아름답고 힐링이고 음식도 맛있고 직원분들도 모두 친절해서 기분 좋은 식당은 오랜만이었네요. 4인이서 10만원이 넘게 나왔는데 블로그 포스팅, 네이버 영수증, 카카오 리뷰 모두 다 해서 많은 할인을 받았고 최종적으로 1만원만 지불하고 나왔네요. 나중에 내돈내산으로 방문하고 싶을 만큼 마음에 드는 곳이었어요. 부수입으로는 30만 8,768원입니다. 해피캠퍼스 만원, 블로그 원고료로 13만원, 애드포스트 28,178원, 모니모 2,654원, 기타로는 니콘네콘 53,790원, 애드포스트 통장 지급으로 55,846원, 당근마켓으로 17,500원, 리클로 10,800원입니다. 칭찬할 점으로는 미래에셋증권 네이버 페이 CMA 통장을 개설했어요. 저는 이걸 비상금 모으는 파킹 통장으로 쓰려고 합니다. 원래는 K뱅크 파킹 통장을 쓰고 있었는데 제 조건에는 이 통장이 더 유리하게 작용하더라고요. 제가 꼽은 장점으로는 3%에서 3.55%의 수익률로 다른 파킹 통장보다 더 높은 이자를 매일 얻어갈 수 있어요. 전국 편의점, 이디야 커피 등에서 네이버 페이 현장 결제 시 랜덤 포인트 2배가 적립이 되고 네이버 플러스 멤버십 시에는 4배나 적립이 되어요. 온라인 결제 포인트로 최대 3%나 적립이 가능해요. 저는 네이버 페이 결제를 자주 하기 때문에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네이버 페이 어플에서 자유롭게 입출금이 가능해요. 그래서 파킹 통장으로 활용하기가 좋아요. 카카오 이모티콘 무제한으로 6,900원을 해제했고 네이버 페이 플러스 멤버십 구독 4,100원을 시작했네요. 아무래도 구독을 두 가지나 하기에는 부담스럽고 사실 이모티콘 무제한 같은 경우에는 해지를 하더라도 기존 이모티콘을 사용하면 되는 거라 과감히 포기하기로 했습니다.
남자친구랑 카톡할 때 다양한 이모티콘을 보내는 재미는 없어졌지만 나름대로 적용이 되더라고요. 네이버 페이는 제가 평소에 많이 사용하기도 하고 플러스 멤버십을 하면 요기요 무료 배달, 티빙 무료 시청, 더 높은 포인트 적립까지 가져갈 수 있어서 저에게는 활용도가 더 높을 것 같더라고요. 또 멜론 이용권을 해지하고 첫 달 이벤트와 SKT 할인을 받아 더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플로를 신청했어요. 확실히 음악 스트리밍 어플은 할인 기간이 종류마다 다르기 때문에 눈치싸움하며 이리저리 옮겨다니는 게 현명한 것 같아요. 반얀트리 혼마리나 호텔 호캉스부터 고기, 회를 마음껏 먹을 수 있었던 맛집들과 실내 전시회까지 협찬을 받아 다녀왔어요. 짝꿍과 저는 워낙 여행을 좋아하는 편이지만 비용 부담으로 자주 가지는 못하는데 마침 투어를 갈 시간적 여유가 생겨서 다녀왔네요. 투어를 진행하시는 블로거 선배님과도 친해지고 짝꿍과도 좋은 추억을 남길 수 있었던 시간이었어요. 블로거를 4년 정도 해오면서 늘 정체돼 있다는 느낌을 받고 있고 요즘 들어 흥미가 떨어진 상태였는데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제가 취미로 유튜브와 블로그를 하고 있긴 하지만 확실히 운동을 안 하니까 몸이 무겁고 피곤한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요가 필라테스를 할까 PT를 할까 고민을 하며 상담을 받으러 다녔어요. PT는 4개월에 30회, 부가세를 포함하면 150만 원 정도더라고요. 이 정도면 저렴한 편이라는데 사실 저는 부담스럽기도 했고 PT 운동 자체도 잘 맞는 편은 아니었어요. 그러다가 당근에서 1년에 100만 원 요가 학원 이용권을 50만 원에 판매하는 걸 봤어요. 갑자기 이사를 가게 되어서 급하게 양도를 하시더라고요. 양도비 3만 원이 따로 들긴 했지만 바로 결제를 했답니다. 안 쓰는 모바일 쿠폰을 니콘대폰 어플에, 안 쓰는 가방을 당근마켓 중고거래에 판매해서 부수입을 얻었어요. 모바일 쿠폰은 주로 앱테크를 통해서 얻는 편이에요. 예전엔 필요하지 않아도 굳이 쿠폰을 그대로 쓰곤 했었는데 최근 들어서는 판매를 적극적으로 한 것 같아요. 정산 후 통장으로 금방 옮길 수도 있어서 이번 달에는 53,790원을 현금으로 교환했네요. 잘 안 쓰는 코치 가방을 3만원에 올렸는데 디자인이 살짝 구려서 그런지 잘 안 팔리더라고요. 결국에는 네고 끝에 17,500원에 팔았네요. 예전에는 반값 택배하는 것도 어려워했는데 요즘에는 척척 잘하게 되었어요. 추석 연휴를 맞이해서 안 입는 옷 정리를 하려다가 리클이라는 어플을 알게 되었어요. 리클을 통해 헌옷 수거 신청을 하면 판매액이 정산되고 통장으로 현금을 받을 수 있어요. 옷은 물론이고 신발까지 싹 다 해서 큰 봉지로 4개가 나왔어요. 그리고 10,800원을 받을 수 있었네요. 소소한 금액이지만 그래도 밥 한 끼 값은 아낄 수 있었네요. 집 정리도 하고 부수입도 얻을 수 있어서 일석이조인 것 같아요.
이번 달에는 올해 들어서 가장 큰 과소비를 한 날이지 않을까 싶어요. 운동으로 50만원 결제도 했지만 기미 잡티를 박멸하기 위해 루비레이저 30만원도 결제를 했어요. 물론 이건 다 제가 모아둔 비상금으로 활용을 했어요. 이번 추석 연휴가 주말도 끼고 총 5일이더라고요. 제가 피부가 엄마 닮아서 얇고 기미가 잘 생겨서 화장을 두껍게 하는 편인데 이번 기회에 싹 없애고 오려고 해요. 올해는 이제 더 이상 큰 비용 지출이 없게 스스로 잘 절제를 해야겠다고 생각을 했고 앞으로 비상금도 착실히 잘 모아둬야겠어요. 총 정리를 해보자면 저축 210만원, 고정지출 27만 410원, 점심 식사로 16만 910원, 데이트, 약속 모임, 꾸밈, 생활공간, 기타 소비를 포함한 지출은 70만 9,442원, 협찬으로 344만 4,900원, 부수입으로 30만 8,768원이네요. 이번 달은 지난달에 비해서 여러 행사들이 많았고 그로 인해서 지출이 많은 편이었지만 200만원 저축은 지켜낼 수 있었어요. 이제 곧 연말이기도 하고 가족 생일도 하반기에 다 몰려있어서 앞으로 남은 2024년이 살짝 걱정되기도 하지만 생활 속에서 소소하게나마 짠테크를 꾸준히 실천하고 일정 금액을 저금하고 가계부를 작성하며 소비를 기록하고 분석하는 이 방식을 꾸준히 이어나가려고 합니다. 그럼 앞으로도 저랑 같이 짠테크 열심히 해봐요. 1억 모으는 그날까지 화이팅!